역세권의 반값 공장이다. 장점은 도심지 안에 있는 공장이라는 거. 향후 이제 땅값이 좀 오를 만한 지역으로 보인다. 여기가 지하철역에서 들어오는 거리예요. 5톤 트럭 정도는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작년까지만 임대료를 내고 지금 안 내고 있다고 하시니까 명도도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.
대구에는 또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?
대구의 공장 좀 보러 왔어요. 대구 각산동에 있는 공장인데 지금 감정가 대비한 반값으로 좀 떨어져 있는 공장이 보이더라고요. 일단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지하철역에서 가깝고 공업단지 내에 있는 공장이더라고요.
그 공장도 좀 돈이 된다고 어느 정도 견적이 나와서 가시는 거잖아요.
그렇긴 하죠. 시세랑 이런 거는 미리 확인해 봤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실거래가나 최근에 매물 나온 거나 이런 걸로 볼 때 평당 600만 원은 하지 않나. 근데 지금 400만 원도 안 돼요, 평당. 지금 만약에 이제 입찰 들어가서 수리를 좀 하고 해서 다시 되팔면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가봐야 확실히 알 수 있어요.
안쪽에 진입.
어우, 추워. <laughs> 이게 공장인데 보면은 층고가 좀 낮아요. 한 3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처마 밑을 기준으로 층고를 잡거든요. 한 요 정도? 이 내부가 엄청 넓잖아요, 보시면. 근데 지금 차량이 다량 적재돼 있네요. 여기 제가 조사한 바로는 임차인이 있다고 들었는데 한번 물어봐야겠어요. 왜 이렇게 많은 차량들이 적재돼 있는지. 그리고 아무런 기계기구가 안 보여요. 공장에 보통 이런 데 이렇게 기계기구들을 놓고 제조업을 많이 하시는데 여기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.
차량의 상태를 보니까 방치된 차량 같진 않고.
그러니까 차들이 또 그렇다고 막 오랫동안 방치된 느낌도 아니에요. 이 근처에 자동차 매매단지들이 밀집해 있어서 그쪽이랑 무슨 일을 같이 하는 건지도 좀 궁금하네요. 여기 되게 넓죠? 이 안에까지. 사실 이거 풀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뭐 그냥 창고로 쓸 거면은 써도 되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드네요.
그럼 공장으로는 사용이 불가능할까요?
불가능한 건 아니죠. 공장으로 허가가 났기 때문에 너무 넓잖아요, 지금. 그 일부를 뭐 제조업으로 쓰고 나머지는 공장으로 쓰던지. 여기 근데 근처가 자동차 매매단지니까 뭔가 자동차 쪽 관련 업체가 들어오면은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. 안녕하세요. 여기 그 경매 나온 물건 때문에. 사장님, 여기 무슨 공장이에요, 여기는?
여기는
아까 얘기하신 분은 어떤 분이세요?
여기서 한 6, 7년 전부터 공장을 운영하셨던 분이라고 하네요. 근데 이제 은행보다 먼저 들어와서 본인이 우선 권리가 있다고 하는데 법적으로 볼 때는 그게 좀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이라 일단 참고는 하려고요. 근데 작년까지만 임대료를 내고 지금 안 내고 있다고 하시니까 나중에 혹시 이제 다투게 되면 그 부분도 이제 확인은 해봐야겠죠. 근데 이제 원활하게 명도를 하려면 사실 저런 분들은 그냥 이사비 드리고 협의하면 협조해 주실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임차인이신 거네요, 전부 다?
임차인이긴 한데 그거는 저분의 말이잖아요. 사실 이제 확인을 해봐야죠, 따로.
아까 공장 안에 차가 엄청 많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여쭤보셨나요?
네, 네. 자동차 매매 상사에서 임차를 해서 자동차를 잠깐 보관하는 용도로 이렇게 썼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차를 이제 적재를 했다가 뺐다가 이렇게 한 건데, 그런 부분도 이제 꼼꼼히 확인을 해야죠. 장점은 도심지 안에 있는 공장이라는 거. 향후 이제 땅값이 좀 오를 만한 지역으로 보인다. 명도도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. 어차피 저기 자동차 저 부분도 금방 빼실 수 있을 것 같고, 월세도 안 내고 있다고 하니까 저분들도 이사비 정도만 드리면 명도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물건은 아닌 것 같아요.
대표님, 이제는 뭐 보러 가시는 거예요?
이제 공장 여기 뒤쪽을 봤으니까 이제 앞쪽을 봐야죠. 여기가 지하철역에서 들어오는 거리예요. 그리고 차 이렇게 요 정도 간격이 5톤 트럭 정도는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
공장 들어오는 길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가요?
진입로 엄청 중요하죠. 그래야 이제 다양한 업종이 들어와서 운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진입로가 넓을수록 사실 좋아요. 큰 설비가 필요한 공장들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, 이제. 자, 여기도 이렇게 진입로가 이렇게 있고,
건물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아까 본 건물이랑 이 건물이랑 뭔 차이가 있을까요?
이 건물은 이제 건축물 대장상 용도가 공장으로 되어 있고요. 이 건물은 기숙사로 되어 있어서 기숙사 겸 사무실로 사용했던 것 같아요.
방도 좀 많은 것 같아요.
네네. 방도 좀 많아서 여기서 공장을 운영하면서 직원들이 이제 숙소로 사용을 했던 거죠. 우와, 추워. 와, 기숙사 겸 사무실 겸 해서 썼던 공간 같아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나갔으니까 일단은 뭐 명도할 필요는 없겠죠. <laughs> 그리고 이 기숙사 건물은 필요 없으면 사실 이거 철거해서 마당을 넓게 써도 좋을 것 같아요. 땅이 워낙 크니까 차량들 진입하기도 더 편할 것 같고요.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<laughs>
대표님, 오늘 공장 쫙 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생각보다 명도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, 창고 용도로 활용을 하는 쪽으로 가던지 아니면 일부는 철거를 해서 마당을 활용을 하던지, 일단은 제일 메리트는 역세권의 반값 공장이다, 이렇게 마무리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진입로가 많이 좁지는 않았어요. 그리고 마당이 워낙 커서 잘만 이렇게 활용을 하면 충분히 다양한 업종이 들어와서 임차를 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
돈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고 보세요?
그렇죠. 일단은 어쨌든 도심 지역에 있는 넓은 땅을 소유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 향후에 땅값도 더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싶고, 지금 제가 시세에 뭐 반값에 산다고 하면은 충분히 이제 나중에 매각했을 때 그 차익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잘 리모델링만 하면 임차도 잘 들어올 것 같아요.